4월 14일 다윗의 감사기도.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역대상 29장 11절에서 12절. 다윗 왕은 온 백성의 지도자들과 백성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보고 크게 기뻐했다. 다윗은 이 기쁨을 온 회중 앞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기도로 표현했다. 다윗의 감사기도는 온 백성이 하나님께 기쁘게 드림으로 인한 감사와 감격과 하나님의 백성과 솔로몬을 위한 기도로 구성된다. 다윗의 감사와 감격의 핵심 내용은 모든 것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과 관련되어 있다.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 자신과 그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에게 주신 것이다. 구체적으로 언급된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의 위엄, 이 모든 것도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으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는 고백은 이 사실을 요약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만물의 머리로 높아지신 하나님이시므로 그의 왕권의 표현과 관련된 모든 것들, 곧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절대적인 주권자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은 당연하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러한 하나님이신 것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에게 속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위대하신 주권자 하나님께서는 부와 귀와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을 사람에게 베푸신다. 그는 위대하시니 사람들을 크게 하시고 그는 능력을 가지고 계시니 사람들을 강하게 하신다. 그러므로 다윗과 그의 백성이 성전 건축을 위하여 하나님께 드린 것은 주님으로부터 받을 것을 주께 드린 것에 불과하다. 다윗은 이 사실을 14절과 16절에서 두 번이나 강조했다. 다윗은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라고 하였다.
다윗은 이어서 성전 건축을 위해 비축한 이 모든 물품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라고 고백했다. 그래서 다윗의 기쁨이 너무나 컸던 것이다. 다윗의 감사기도는 만물에 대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인정하면 하나님께 드리면서도 그의 주권을 높이게 됨을 보여준다. 그의 기도는 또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기쁨과 감사가 크게 됨을 보여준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인정과 감사의 표현과 기쁨은 삼위일체로 연결된다. 한마디 기도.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에 대한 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주를 섬기게 하소서.